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야, 누워 언니한테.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
안녕하세요. 닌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간니닌니 큐 앤 에이를 할 거예요.
언니 큐 앤 에이가 뭐야?
큐 앤 에이는 질문과 대답이야. 그동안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궁금한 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오늘은 그 질문 중에 몇 개를 뽑아서 대답해 드릴 거예요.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건데요. 간니, 닌니 나이가 궁금하신가 봐요. 저 간니는 열 살이고요. 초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저는 유치원 다녀요. 여섯 살.
투니버스를 보다가 자막으로 키즈 크리에이터를 뽑는다고 했는데 그때는 제가 키즈 크리에이터가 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키즈 크리에이터가 뭔지 찾아보고 엄마 아빠한테 하자고 부탁했어요. 그런데 덜커덕 키즈 크리에이터로 뽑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키즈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만나고 있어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저 간니는 김가흔이고 닌니는
김리흔.
저희가 지금 왜 간니닌니인지 궁금하시죠? 그거는 닌니가 어렸을 때 닌니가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저를 가은이 가은이 간니 간니로 부르게 됐고 닌니는 리은이를 리은이 리은이 닌니 닌니로 부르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의 간니 닌니를 애칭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간니닌니.
남자인 친구는 있는데 남자친구는 없어요. 그 친구들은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엄마들끼리 친해요. 어쨌든 남자인 친구는 있어도 남자친구는 없어요.
없어요. 친구들은 있는데 남자친구는 없어요. 이제 곧 나타나겠죠?
촬영은 아빠가 하고 편집도 아빠가 하셔요. 저희는 출연하고
저희는 아이디어 내고
부모님과 저희가 같이 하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 부모님이에요. 근데 저희도 계속 같이 보고 있어서 저희가 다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타자가 부모님이 빠르잖아요. 원래는 닌니하고 제가 눈을 가리고서 뽑기를 했었는데 근데 당첨되신 분들이 주소도 잘 안 남겨주시고 특히 요겨지 수사회 때는 열 명이나 뽑았는데 두 명밖에 안 와서 너무 속상했어요.
이렇게 이렇게요. 속상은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런 식으로 추첨 안 하고 저희는 이벤트 댓글만 보는 게 아니라 저희가 매일 업로드하고 있는 영상 댓글도 자주 봐요. 그래서 평소에 저 영상 많이 봐주시고 댓글에 응원글, 힘이 나는 글, 좋은 글 달아주시는 분들을 종합해서 뽑아요. 저희 안 닮았나요? 저희 친자매예요. 댓글에 가끔 저희 가족이 다문화 가족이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부모님 다 한국 사람이고요. 저희 둘이 친자매예요. 딘니가 낮잠을 못 자서 졸려해요. 그래서 지금 졸고 있어요. 어쩔 때는 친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많이 싸워요. 보통 집 자매들하고 똑같죠 뭐. 싸웠다 화해했다 좋았다 나빴다 또 싸우고 화해했다 또 나쁘고 좋았다 계속 그래요. 그래도 우리 닌니 진짜 너무 귀여워요. 졸고 있는 것도 엄청 귀엽죠? 롯데마트 지역점에서 해요. 줄이 짧아서 기다리는 시간이 짧아요. 그리고 게임할 때 앉아서 할 수 있어서 좋아요. 힐리스는 아스팔트나 울퉁불퉁한 데서도 조금은 잘 타지고 부드러운 데서는 더 잘 타지는데 힐리스는 아스팔트나 거기 울퉁불퉁한 데서는 별로 잘 안 타져요. 저는 그래서 힐리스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요만큼. 닌니가 너무 피곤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른 질문들은 큐 앤 에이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